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Pajuboy 임영규 선수 12시 토스, 파란색 토스입니다. 그리고 7시 빨간색 토스 Many 전범준 선수. 자, 12시가 바둑제자. 네. 사실 별로 주고 싶지 않은데.
누구죠? 누구예요?
<laughs> 네, 저 바둑제자. 네, 안 줘도 되나요? <laughs>
왜, 누구길래요?
아, 마인드입니다, 마인드. 네. 저에게 많은 고통을 준 마인드.
아, 우리 팀 주세요. 우리 팀에. 우리 팀.
<laughs> 자, two gate 대 게이트 가스 빌드가 갈렸습니다.
그쵸. 이게 일단은 실피드 같은 경우에는 입구가 평지형이기 때문에 일단은 예상할 수 있을 빌드입니다.
네. 그쵸. 이 맵에서 이제, 제가 최근에 기억나는 경기는 박성진 선수가 3시 게이트였나요?
아,
네, 이제 이희열 선수 상대로
네.
네, 했던 경기가 기억에 남습니다.
그 성진이가 있는 걸로 봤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laughs> 자, 성진이 지금 못 들은 척하고 있거든요.
일단은 삼질 가스예요.
네. 자, 전범준 선수 이제 코어 올라가고요.
삼질 가스 이후에 코어. 근데 이 zealot 한 기를 더 추가로 띄워줘야 됩니다. 게이트에 랠리 안 찍혔어요.
네. 가스를 더 안 파네요. 임영규 선수. 아, 네, 이제 가스 다시 넣었고요.
오, 요. 그러니까 이게 삼질이 모아뛰기를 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네.
물론 첫 질부터 뛰어서 이득을 보면 좋지만 이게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고 막히게 되면
그쵸, 이렇게 네. 네. 아, 그렇죠.
상대방 병력은 피가 달지 않은 상태에서 또 추가 zealot을 맞이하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리고 전범준 선수 지금 실수한 게 pylon 안 지었습니다. 인구수가 막혔어요.
아, pylon이 막혔습니다. 이제 지었거든요.
이거 zealot 소모해서라도 dragoon 찍어야죠, 이러면.
Dragoon 못 찍었을 거거든요. 이게 dragoon이 늦게 찍히면 상대방 dragoon 쌓이는 속도에 비해서 늦어지기 때문에
네. 네. 들어가 나오긴 했습니다. 한 마리.
한 개 찍긴 찍었네요. 그래도 일꾼 쉬면서.
근데 나갔던 zealot들이 두드려 맞으면서 지금.
그렇죠. 이게 이렇게 되면 역으로 갇힐 수가 있거든요.
그쵸.
이게 상대적으로 사업도 느릴 거기 때문에.
맞습니다. 사업도 느리고 드라 숫자에서도 밀리고 분위기가 좋진 않아요.
이러면 여기 이게 언덕이 있는 맵이 아니다 보니까 평지에서는 막기가 더 어렵습니다.
네. 맞습니다. 본인의 게이트를.
그래서 일단 병력의 양을 맞춰주기 위한 3게이트입니다.
네. Pajuboy 임영규 선수는 로보틱스 올라가고 있고요. 자, 빨피 zealot이기 때문에 사실 zealot이 금방 잡힐 수 있습니다. 이거 찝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러면서 전범준 선수는 3게이트 로보틱스 이러면 아마 리버 쇼부를 한번 보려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도 dragoon 숫자는 맞춰줬습니다. 상대가 3게이트 올린 거를 봤나요? 임영규 선수가?
보지는 못했는데
네, probe가 들어왔을 때 2게이트였죠.
일단은 가둬놓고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아마 다크나 이런 쪽에 대비하면서 플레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한번 들어가나요? 자, zealot 피가 없는 걸 알고 있는데.
또 사업은 됐고요.
네. 그래도 3게이트이기 때문에 dragoon이 이제 쌓이는 속도는 조만간에 역전이 될 수 있어요.
그렇죠. 이게 로보틱스 이후에 옵터리거든요. 혹시 모를 다크. 근데 여기 바깥에 살짝만 나가보면 dragoon 개수만 봐도 다크가 아닌 건 일단 체크할 수 있는데
그렇죠. 맞습니다.
그거는 조금 아쉽고요. Pajuboy 선수는 옵터리와 서포트 베이 둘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
서포트 베이.
근데 이게 결국엔 나가려면 전범준 선수는 zealot을 조금 찍어줘야 됩니다.
그렇죠.
못방세를 zealot 찍으면서 이 리버 없이 뚫기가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임영규 선수 꼼꼼하게 이제 멀티 혹시라도 다른 곳에 빼놓은 병력이라도 있을까 해서 dragoon들이 센터 서치를 했는데 아무것도 없죠.
지금 observer를 보면 dragoon 개수가 파악이 되면 그쵸, 나가야죠.
그쵸.
이거 나가야죠.
그쵸.
그쵸.
아, 근데 zealot을 때리는 동안 이렇게 싸우는 구도가
구도가 좋지 않아도 일단 양은 많습니다.
네. 네. 아, 근데 뒤에 dragoon들이 못 싸우고 있고요.
이게 어쨌든 본인이 3게이트이기 때문에 소모를 한번 하면
네. 아.
이게 결국 나가지는 그림이 안 나오네요.
아.
이게 소모가 꽤 잘 될 만한 병력 싸움이었는데 오히려 손해를 봅니다. 이게 dragoon을 조금 무빙을 땡기면서 앞으로 가면 더 잘 싸울 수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도 3게이트예요.
이게 원래라면
오, dragoon이 왜 안 싸우죠?
세미로 소모가 돼서 추가로 나오는 dragoon으로 역러시를 가는 그림을 그렸을 것 같은데
네. 그쵸. 맞아요. 3게이트이기 때문에.
일단 그 그림은 나오진 않았지만 일단은 나온 병력은 다 정리했습니다.
네. 자, dragoon들 뭐 하나요?
일단 둘 다 길을 잃었어요. 약간.
네. 자, 전범준 선수도 서포트 베이 완성이 되긴 했습니다. 셔틀이 나와 있습니다. 임영규 선수. 게이트도 3게이트 맞춰주고요.
반대로 전범준 선수는 리버 나왔고 two reaver도 찍은 것 같아요.
네. 자, 앞마당을 더 빨리 가져가는 쪽은 Pajuboy 임영규 선수입니다.
전범준 선수는 지금 오는 observer를 잘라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러면서 5시에선 probe 둘이 싸우고 있네요. 저 정찰 오는 probe를, 그러니까 그 observer를 자를 수 있으면
아, 옵저버 근데 지나갑니다.
내 리버나 셔틀이 없다는 이런 정보들을 숨길 수 있거든요.
네.
이게 셔틀이 없는 걸 Pajuboy 선수가 보게 된다면 컨트롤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양 선수 다 4게이트.
지금 two reaver인데 셔틀이 없는 거 봤죠? Pajuboy 선수는 two reaver가 나왔고요.
네. 셔틀. two reaver 한번 공격 가나요?
이거는 가볼만 하죠. 셔틀이 없으니까.
네. 그쵸. 자, 앞마당.
그리고 멀티도 본인이 빠르기 때문에
근데 probe는 좀 빨리 났습니다. 너무 좀 빨리 나온 것 같아요.
Pajuboy 선수도 빨리 나왔네요. 멀티는 Pajuboy 선수가 먼저 지었는데
그쵸?
옵저버. 자, reaver 먼저 내립니다.
저기 셔틀이 바로 나오지 않으면 reaver가 컨트롤 당할 수 있거든요.
아,
먼저 맞고 시작합니다.
Dragoon 숫자도 좀 부족한 것 같거든요.
Pajuboy 선수는 reaver 점사 해야죠. 그렇죠. reaver 점사. 그렇죠.
아, Dragoon 죽어나갑니다.
이게
reaver도, 아, 하나 있던, 아, 한 번에 밀리네요.
네. 그렇죠. 이 observer로 셔틀이 없는 걸 본 순간 Pajuboy 선수는 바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힘들게 나왔는데 다시 갇히는 모습이 돼버렸죠.
자, 멀티를 뭐 제대로 돌려보지도 못하고, 앞마당 probe 붙이자마자 다시 쫓겨 들어가는 모습.
이게 아마 robotics를 쉰 것 같아요. 뒤에 셔틀도 안 나오고 reaver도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네, 그쵸.
이 게임은 이제 reaver를 데리고 밀고 들어가면 이 reaver가 다 죽어도 Pajuboy 선수가 이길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은.
인구수가 2배 차이예요, 지금.
그렇죠. 이 병력이 다 죽어도 거의 무방하죠. 6시 미네랄 멀티에 멀티를 먹고 있는데
아, 이 미네랄 멀티는 또 probe를 못 붙이기 때문에 probe 찍어서 붙이면은 또 한 세월이 걸립니다.
그렇죠. GG.
GG.